자, 합성함수를 그리는 건데 물론 식으로 구할 수 있어야 돼. 이거 서술형으로 합성함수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 내는 경우가 많고 그럴 때 식을 써서 풀지 않으면 감점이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식으로 푸는 것도 분명히 알아야 되지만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 합성함수를 잘 그릴 수 있으면 좀 빠르게 일단 답을 그려놓고 뭐 틀렸다라든지 확인을 하기가 좀 더 용이하겠죠. 그래서 일단 요 방법을 먼저 할게요. 자, x가 있어요. 그 x의 g의 함수값을 구하고 그 gx를 새로운 정의역으로 해서 f의 함수값 이렇게 함수를 차례대로 해가는 게 합성함수죠. 그러면 나 먼저 gx부터 구해야 되니까 우리는 여기 오른쪽 그래프에서 먼저 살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x가 어떻게 변하느냐? 0에서 2까지 변하고 있어요. 근데 x가 0에서 2까지 변하는데 그냥 0에서 2 이렇게 써놓으면 안 되는 게 이 사이에서 y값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봐야 돼요. 보세요. 0에서 2까지 이 화살표 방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x가 0에서 2로 변할 때 이 그래프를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빨간색 그래프로 따라갈게요. 처음에 0이죠. 자, x가 변해요. 점점점 y가 커지는 거예요. 커지다가 1일 때 2를 찍고 다시 1보다 커지면 얘가 점점점 작아지면서 0으로, 지금 y값 얘기하는 거예요. 0으로 돌아오는 거죠. 다시 파란색 그래프는 x가 변하는 거를 0에서 2까지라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때 y값을 내가 빨간색으로 표현을 하는데 0에서 출발해서 1일 때 2, 그 다음에 2일 때 0. 그러니까 0일 때 0이었어. 2일 때도 0인데 그냥 0에서 0으로 간 게 아니라 중간에 x가 1일 때 얼마를? 2를 한번 찍어줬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0에서 2까지 쭉 증가했고 2에서 0까지 쭉 감소했다라는 거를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놈이 정의역이 되어서 이제 F그래프에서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gx가 정의역이 된다고. 그럼 gx가 이제 0에서 2까지 변할 때, 0에서 2까지 변할 때, 0에서 2까지 변할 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0에서 2까지 지금 정의역이니까 파란색으로 했어요. 0에서 2까지 변할 때 y값이 어떻게 변하는가? 0일 때 2에서 출발하죠. 쭉 감소를 하다가 다시 증가를 한다고. 그래서 2로 끝나. 그러니까 0일 때 0이었어. 2일 때 2였다고요? 근데 그냥 0에서 2로 쭉 간 게 아니라 자, 0일 때 2였고 2일 때도 2예요. 그럼 2에서 2로 쭉 그냥 갔냐? 그게 아니라고요. 그게 아니라 2에서 일단 x가 1 될 때까지는 y가 감소를 했어. 그래서 0을 찍고 다시 파란색 x가 1에서 2로 변할 때 빨간색 얘는 0에서 다시 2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2에서 2가 아니라 2에서 중간에 누구를 찍고? 2에서 중간에 0을 찍고 0까지 쭉 감소했다가 다시 0에서 2를 찍는다 이 얘기예요. 근데 그게 어디에서? 한가운데에서 일어났죠. 그러니까 요 한가운데라는 거는 아까 여기가 한가운데였을 테고 그때 x값은 2분의 1이 될 거예요. 뭐 이 b까지는 어려우니까 지금은 하지 않아도 좋아요. 일단 개형은 대충 이렇게 변할 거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2에서 0. 자, 이거 이제 잘 보셔야 돼요. X가 어디에서 어디로 변하고 있어? 2에서 0으로 변하고 있어. 지금 2에서 0으로 변하고 있어. 0에서 2가 아니라 2에서 0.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2에서 출발해서 0으로 x의 범위가 이렇게 2에서 0으로 변하고 있다고요. 그때 그래프를 따라가 2일 때 저 위에 2에서 출발하죠. 자, 오른쪽으로 따라갑니다. 자, 감소했어요. 0까지 감소를 하고 다시 증가로 바뀌어요. 2까지로. 그러니까 x가 2일 때 2에서 출발했어요. 0일 때 2로 끝나요. 근데 2에서 2로 간 게 아니라 2에서 0을 찍고, 그래프 다시 보세요. 2에서 0을 찍고 다시 2로 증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2에서 0, 2에서 0까지 감소했다가 0에서 2까지 증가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얘도 이 변한 게 한가운데서 변했으니까 얘는 2분의 3이 될 거예요. 뭐 일단 몰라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뭐였죠? 합성함수를 그리는 거잖아요. 합성함수는 이 gx가 이제 매개체 연결해주고 빠지는 거예요. 빠지고 이제 이 x가 변하는 거에 따라서 fx가 어떻게, f의 gx가 어떻게 변하는가 한번 보세요. 0일 때 2, 1일 때 2, 2일 때 2를 딱 찍는 거죠. x축, y축 그리시고 0,2, 그 다음에 1,2, 2,2. 자, 이것만 찍으면 이 사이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이에 봤더니 0에서 x가 0에서 1 갈 때 y는 2에서 2가 아니라 2에서 0을 찍고 2로 가는 거라고. 그래서 2에서 0 한번 찍고 다시 2로. 또 여기 x가 1에서 2로 변할 때 y가 2에서 2로 쭉 간 게 아니라 2에서 0 한번 찍고 다시 2로 증가. 그러니까 2에서 0까지 쭉 감소했다가 다시 2까지 쭉 증가하는 형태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셨죠?